하나, 둘, 셋. 말씀맨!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블루블루블루. 너 이번 주에 눈이 오는 거 봤어?
오, 눈 정말 예쁘게 내렸어.
와, 눈이 오니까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하는 거 있지?
그래서 나는 나처럼 멋진 눈사람을 만들었다.
오, 그랬구나. 근데 눈처럼 하얗고 죄 없이 깨끗한 예수님의 생일이 바로 다음 다음 주래.
다음 다음 주? 우와, 신난다. 우리 친구들한테 빨리 말씀을 알려주고 우리 눈싸움 하러 가자.
알았어, 기대해. 나와라 성령의 검. 친구들에게 알려줄 하나님 말씀을 보여줘. 이야!
자, 친구들 따라서 하세요. 나라 말씀속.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한 번 더요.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우와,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와, 너무 멋졌어요.
야, 하나 말씀으로 전신갑주 입고 모든 적과 대적하는 말씀의 블루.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말씀맨 핑크. 친구들 안녕. 그런데 다다음 주에 예수님 생일 전에 오늘 우리 12월 달에 태어난 친구들도 생일 축하를 해줄 거예요. 같이 축하해 주실 거죠?
우와, 예수님 생일달이랑 똑같네.
자, 그러면 축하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나오면 노래 같이 부를 할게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사과샘의 남유현 친구, 포도샘의 한유민 친구, 메론샘의 윤이준 친구, 딸기샘의 고명현 친구, 키위샘의 이선민, 고다현 친구, 자몽샘의 신하준 친구, 망고샘의 심재인 친구, 바나나샘의 이예원 친구, 복숭아샘의 백은혁, 이건우 친구, 그리고 12월 달이 내 생일인데 내 이름 안 불렀어요 하는 친구도 앞으로 나오세요. 엄마 아빠 같이 나오셔도 괜찮아요. 자, 케이크 앞으로 조금 더 모일게요. 자, 우리 생일 맞은 친구들 위해서 우리 같이 축복기도 할까요? 예쁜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12월 달에 우리 귀한 친구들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저희가 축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친구들이 자라가는 그 모든 기간 동안 하나님 늘 함께 하시고 축복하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늘 부모의 기쁨이 되는 자녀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생일 맞은 친구들 축하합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생일 맞은 친구들 축하해요. 들어가 주세요.
오늘 새 친구가 두 명이나 왔어요. 우리 이 친구 이름 부르면 부모님과 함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윤진 친구. 김윤진 어디 있어요? 네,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다음에 송정인 친구. 송정인. 네, 축복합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새 친구에게 찬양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우리 여기 빨간 티셔츠 입은 친구가 송정인 친구고요. 우리 이쪽은 김윤진 친구예요. 우리 손 뻗쳐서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우리 매주 매주 만나자.
우리 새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윤진이와 정인이를 새 친구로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두 친구가 오늘 처음으로 영아부에 예배에 왔는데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영아부에서 몸이 자라듯 믿음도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또한 이 자리에 함께 온 엄마 아빠에게도 하나님께서 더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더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그룹 시간에 옆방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이 광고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이번에 수료하는 친구가요, 18명, 예, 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오전에 좀 찍었고요. 예, 소그룹 시간에 또 저희가 이렇게 호명하면 이제 이동해 주셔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PPT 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과 다음 주에 걸쳐서 찍거든요. 그래서 유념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이제 소그룹으로 가서는 선한 사마리아인 헌금 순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23일이 크리스마스 성탄 주일이긴 하지만요. 25일 날 저희가 예배를 드려요. 화요일 날. 그래서 9시, 그다음에 11시 30분, 예, 두 차례 걸쳐서 예배를 드리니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입체 그림책 완성해서 이렇게 제출해 주시는 친구한테 저희가 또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좀 적극 협조해 주셔야 이게 <laughs> 되니까요. 예, 입체 그림책 많이 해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딸기쌤 선생님은 예, 그 자리에 계시면 다른 선생님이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새 친구, 그 다음에 두 번째 온 친구는 예, PPT 쪽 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만나러 갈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선생님!